지난 십 일 한국과의 평가전에서 기성용 선수에게 인종차별 비하 행동을 한 콜롬비아 축구대표팀 에드윈 카르도나가 십일 일 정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콜롬비아 축구대표팀의 미드필더인 카르도나는 후반전 십팔 분경 한국 선수들과 몸싸움을 벌이다가 기성용 선수를 향해 입을 벌린 채 양손으로 눈을 찢는 행동을 했는데요. 이는 서양 선수들이 하는 전형적인 동양 선수 비하 제스처입니다. 주심이 보지 못했지만 카르도나의 이 같은 인종차별적 비하 행동은 카메라에 그대로 잡혀 실시간으로 전파를 타면서 많은 축구팬들의 공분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기성용 선수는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이루어진 인터뷰에서 카르도나의 이 같은 행동에 강한 불만을 표시했는데, 인종차별적 행동은 축구장에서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실망한 부분이다. 그 선수뿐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경기장 안에서 지저분한 플레이를 많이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대표팀 주장인 기성용 선수는 이어서 세계적으로 좋은 선수들이 많은 콜롬비아 팀에서 그런 행동이 나왔다는 것이 안타깝다며 다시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카르도나는 십일 일 콜롬비아 축구협회 트위터 계정에 올린 사십 초 분량의 영상에서 누구도 비하할 목적은 없었다. 그러나 내 행동이 누군가를 기분 나쁘게 하거나 오해를 일으켰다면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카르도나는 영상에서 입국 첫날부터 환대해준 한국 국민들에게 감사함을 느낀다고 말했으며 경기 중 오해에서 빚어진 상황에 관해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그러나 대한축구협회는 콜롬비아 축구협회의 사과와 함께 카르도나에 대한 징계를 요청할 계획으로 알려졌으며 국제축구연맹 피파의 징계 절차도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파는 경기 도중 인종, 종교, 성별, 정치 등과 관련된 차별적 행위에 대해 강력한 징계를 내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네티즌들의 비난으로 카르도나 선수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비공개로 전환되었고 현재 카르도나 선수의 페이스북에 비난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카르도나 선수의 사과 영상을 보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ola, eh, respecto a lo que pasó hoy, no fue mi intención faltarle respeto a alguien, a país o a raza, pero si alguien se sintió ofendido o así lo interpretó, le pido mil disculpas. Al contrario, estamos muy agradecidos con la gente de Corea, de cómo nos han tratado. Eh, desde el primer día fue algo espectacular y bueno, no soy una persona conflictiva y lamento que una situación de, de partido eh, la hayan malinterpretado de esa manera. Eh, les mando un saludo, que Dios los bendiga.